굴단은 워크래프트의 다른 악역들과는 차별화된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워크래프트 세계에서 정말 찾기 힘든 원래부터 악인이었던 성악설 캐릭터라는 점입니다. 워크래프트 세계 악인들은 처음엔 착했지만 어떤 계기로 타락하거나 적어도 악인이지만 자신의 나름대로 정의를 위해 움직인다고 여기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말이죠. 워크래프트 세계에서 퓨어 악인으로 꼽을 수 있는 굴단. 그는 과거엔 어떤 행보를 걸어왔으며 군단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참고로 굴단은 원래 세계에 있었던 굴단과 평행세계에서 넘어온 굴단으로 두 가지의 경우로 나뉘게 됩니다. 굴단을 설명하기 위해 원래 세계에 있던 굴단 이야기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굴단의 첫 등장은 크리스티 골든의 소설 호드의 탄생에서 어둠달 부족의 족장 넬줄의 후계자로 첫 등장합니다. 넬줄이 자신을 속여 오크와 드레나이를 반목하려는 킬제덴의 계획을 눈치채고 킬제덴의 말을 따르지 않기로 하자 오히려 힘에 굶주린 굴단은 자신이 킬제덴의 앞잡이가 되며 실권을 굴단이 쥐게 되면서 굴단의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굴단은 어둠의 의회를 만들고 흑마법사들을 양성하며 오크들에게 마노로스의 피를 먹여 오크들을 타락시킵니다. 타락하여 광란에 빠진 오크들은 드레나이들을 학살하게 되었으며 살아남은 드레나이들은 함선을 타고 간신히 도망쳐 아제로스에 불시착합니다. 킬제덴이 더 이상 오크의 이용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사라져버리자 굴단은 잠시 당황하지만 이번엔 살게라스에 의해 타락한 메디브가 굴단의 꿈에 나오면서 굴단에게 아제로스에 쳐들어오라고 지시합니다. 마침 드레노어는 흑마법에 의해 점점 생명체가 살기 힘든 땅이 되어가고 있었기에 굴단은 오크들을 쉽게 설득합니다. 메디브가 방법을 알려주자 굴단은 아제로스와 드레노어를 잇는 포탈인 어둠의 문을 건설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오크들은 아제로스에 쳐들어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꾸준한 인기를 보여준 워크래프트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아제로스에 도착한 굴단은 아제로스 지하에 살게라스의 무덤이 있음을 알게 되고 그 무덤 안에 있는 힘을 얻고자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오크 호드와 얼라이언스가 한창 2차 대전쟁을 벌이고 있을 때 굴단은 자신의 부족과 흑마법사들을 데리고 살게라스의 무덤을 찾으러 떠납니다. 이 덕분에 오크 호드의 군사력은 크게 약해졌으며 유리하던 오크 호드가 얼라이언스에게 역전당하는 주 원인이 됩니다. 배신을 알아챈 오그린 둠해머는 굴단을 추격하여 소탕에 나서 그 여파로 굴단과 소수의 부하만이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간신히 살아남은 굴단은 자신의 힘을 이용하여 바다에 묻혀있던 부서진 섬을 들어올려 살게라스의 무덤의 봉인을 풀지만 살게라스의 무덤에 있던 악마들에게 결국 굴단은 죽고 맙니다. 사실 살게라스의 무덤의 존재를 가르쳐준 것은 킬제덴으로 애초에 킬제덴은 굴단을 죽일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굴단은 사망하였지만 그의 두개골은 강력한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후에 불타는 군단이 굴단의 해골을 이용하여 잿빛 골짜기를 오염시켰고 굴단의 해골을 손에 넣은 일리단은 악마의 형상으로 변하여 강력한 힘을 얻기도 하였죠. 불타는 성전에서 일리단을 잡으면 드랍되는 장신구로도 구현되어 있지만 그 힘은 일리단이 다 빨아먹어 남은 힘은 별로 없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현재 세계의 굴단은 두개골만 남은 채 워크래프트의 세계에서 완전히 퇴장합니다.
이제 이야기할 굴단은 아제로스에 넘어와 지금 행패를 부리고 있는 평행세계의 굴단입니다. 기형적인 외형을 보유했던 굴단은 그의 오만한 성격으로 부족민들을 무시하고 다녀 부족민들의 증오의 대상이었습니다. 참다 못한 부족민들은 굴단을 부족에서 추방했으며 그나마 그를 믿어준 한 늙은 주술사는 굴단을 정령의 옥좌로 가라고 조언합니다. 그 말에 따라 굴단은 정령의 옥좌에 갔으나 정령들마저 굴단을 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정령이 떠나간 빈 자리에 새로운 목소리가 굴단을 불렀고 굴단은 지옥 마법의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굴단은 자신을 추방했던 부족으로 돌아와 부족원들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조리 죽입니다. 여러 시간이 지난 후 과거 역사와 흡사하게 굴단은 드레노어의 오크들에게 말노로스의 피를 먹이려고 합니다. 가장 앞에 나선 그롬마시 헬스크림에게 말노로스의 피를 권하지만 이미 그롬마시는 아제로스에서 넘어온 가로시에게 말노로스의 피를 마시면 안된다는 경고를 들었고 오히려 말노로스의 피를 권하던 굴단은 헬스크림 부자에게 제압당합니다. 그리고 헬스크림의 강철 호드는 아제로스를 침범하기 위해 어둠의 문을 만들었고 굴단은 카드가와 모험가 일행이 구해주기 전까지 문을 유지하기 위한 배터리 신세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모험가들이 굴단을 구해주자 굴단과 어둠의 의회는 아제로스 병력이 강철 호드를 압도할 때까지 잠적을 타게 됩니다. 그 후 아제로스의 병력의 역공에 다른 전쟁군주들의 목숨을 잃으며 강철 호드가 수세에 몰리자 굴단은 다시 한번 그롬마시에게 악마의 피를 권합니다. 그롬마시는 여전히 피를 거부하지만 옆에 있던 킬로그 데드아이는 말노로스의 피를 마시며 강철 호드는 결국 굴단의 손아귀에 넘어갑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굴단의 요새인 지옥불 성채는 카드가와 모험가들에게 함락당하고 굴단은 도망치려 했지만 지옥불 성채에 소환되었던 아키몬드가 굴단을 아제로스로 강제 추방을 시키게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아제로스로 추방된 굴단에게 킬제덴이 이곳엔 살게라스의 무덤이 있다고 하여 그곳으로 가라고 명령합니다. 킬제덴의 명령을 듣는 것이 탐탁치 않았지만 어쨌든 이전에 죽어버린 굴단과는 다르게 살게라스의 무덤의 힘을 얻는 데 성공합니다. 엄청난 힘을 얻은 굴단은 불타는 군단과 손을 끊어버릴까 하지만 드레노어의 실패를 떠올리며 혼자선 안된다는 것을 깨닫고 결국 불타는 군단의 지휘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제로스에 떨어진 굴단은 일리단의 시체를 가져가기 위해 감시자의 회랑에 침입합니다. 시체를 지키던 마이어브 섀도송은 굴단을 막기 위해 같이 가두었던 악마 사냥꾼까지 풀어 막으려고 했지만 결국 일리단의 시체는 굴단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굴단은 부서진 섬의 차원문을 열고 본격적으로 불타는 군단을 소환하게 됩니다. 또한 그를 막으러 온 아제로스 연합군을 박살내고 티리온과 볼진, 바리안 등의 주요 영웅들도 죽게 함으로써 그의 악행은 날로 커져가고 있지요. 원래 세계에 있던 굴단은 사악했지만 아제로스에 큰 피해를 주기 전에 죽어버린 반면 드레노어에서 넘어온 굴단은 훨씬 더 강력한 힘으로 아제로스를 멸망의 위기로 몰며 큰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 군단 공개 후에도 굴단의 악행은 계속될 것이며 모험가들은 군단의 밤의 요새 레이드에서 굴단을 다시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굴단은 얼마나 더 많은 생명을 희생시킬 것이며 우리와 굴단의 인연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워크래프트 내의 최고의 악인으로 꼽을 수 있는 굴단의 최후가 정말 궁금하네요.
강한 영웅으로 볼 수 있는 인물입니다.